우포늪 왁새 배한봉. 득음은 못하고 그저 시골장이나 떠돌던 소리꾼이 있었다. 신명 한가락에 막걸리 한 사발이면 그만이던 흰 두루마기의 그 사내. 꿈속에서도 폭포 물줄기로 내리치는 한 대목 절창을 찾아 떠돌더니 오늘은 왁새 보름되어 우항산 솔밭을 다 적시고 우포늪 둔치 그 눈부신 봄빛 위에 자운영 꽃불 찔러 놓는다. 살아서는 근본마저 알 길 없던 혈혈단신, 텁텁한 얼굴에 달빛 같은 슬픔이 엉켜 수염을 흔들곤 했다. 늙은 고수라도 만나면 어깨 들썩 산 하나를 흔들었다. 필생 동안 그가 찾아 헤맸던 소리가 적막한 늪 뒷산 솔바람 맑은 가락 속에 있었던가. 수목장제 토평마을 양파들이 시퍼런 물살 몰아칠 때 일제히 기슬치며 동편제 넘어가는 저 왁새들, 완창 한판 잘 끝냈다고 하늘 선회하는 그 소리꾼 영혼의 시면이 우포늪 꽃잔치를 자지러지도록 무르익힌다.
네, 그야말로 청주가 가까운 곳이 아니죠. 그 먼 곳에서 여기 행랑에 오시느라고 너무나 수고 많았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